자, 이번 방중 자체가 앞으로 어, 미국과 유럽을 비롯한 아, 그 이른바 미국의 영향력을 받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일종의 새로운, 새로운 계기, 외교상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베네수엘라 침공 이후에 그린란드까지 얘기를 꺼내면서 지금 유럽한테, 유럽한테 지금 의심을 사고 있는 미국이 육십육 개의 국제기구에서 탈퇴하면서 이제 독고다이로 지 멋대로 살겠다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이 위협을 세계를 향해서 먼저 던지고 있습니다.
네, 이미 뭐 세계보건기구라든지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 유네스코, 그러니까 유엔 산하 기구에서 일찌감치 지원을 중단하고 탈퇴를 한 미국이 어, 미국의 이익과 반대되는 의제를 추진해서 국가 주권과 번영을 위협한다는 이유로 총 육십육 개 국제기구 및 위원회에서 어, 탈퇴한다, 재정 지원을 전면 중단한다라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주로 기후변화라든지 노동문제, 인권보호 등에 집중하는 유엔 관련 기구들이 타겟이 됐습니다.
이럴 거면 굳이 유엔 본부를 뉴욕에 둘 필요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저는 이 기회에 아예 유엔이 미국에서 빠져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유엔을 만든 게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들이 전후질서 관련해 갖고 뭐 공평하게 한다고 해갖고 어? 국가, 국가연합이라고 하는 유엔을 만들어 놓고 지금 와서 지들이 만든 유엔의 관행을 깨버리고 다른 나라 국제법을 침범하면서 쳐들어가고 자원, 네 자원도 내 거, 네 영토도 내 거 이렇게 살겠다고 하면 이게 히틀러랑 뭐가 다릅니까?
이래가지고 어떻게 되나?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제재를 안 하고 냅두면 이 새끼 히틀러 될 것 같아요.
누가 제재해요?
어? 히...
미국 대통령을 누가
누가
그러니까 다들 겁을 먹어갖고
제재해요?
응.
아우, 어떻게 우리가 미국을 상대해 라고 생각하면서 한, 한 발, 두 발 발을 빼는 사이에 이 트럼프의 기고만장이 어떤 방향을 향하게 될지 모릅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위기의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중남미뿐만 아니라 카나다, 유럽, 북유럽 이런 쪽에서 아, 우리 북극항로를 탐내는데 심지어 그걸 위해서 영토까지 내놓으라고? 라는 위협을 느끼고 있는 거란 말이죠.
자, 그린란드를 노리는데 바로 위에 있는 캐나다는 멀쩡하겠느냐. 캐나다도 사실 트럼프가 취임 전부터 트뤼도 당시 총리한테 야, 너 오십일 번째 주지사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농담인 줄 알았겠지 그때는. 아, 이 할아버지 농담도 잘하셔
아이고.
응.
네.
그랬는데 지금 그게 현실화 돼가고 있는 느낌이 드니까 어떡합니까? 미국에, 미국에 안 당하려고 그러고 생각하면 중국이나 러시아 손을 잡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캐나다도?
그렇죠. 그래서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오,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오 일간 중국을 방문합니다.
오 일입니다.
네.
무려.
야.
무슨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걸 갈까요? 제가
자, 일단 이천십칠 년 이후 약 팔 년 만에 이루어지는 캐나다 총리의 공식 방중인데요. 이 관계가 이제 트럼프 때문에 덕분에 <laughs> 좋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무역 복원이라든지 에너지 협력, 어, 이게 왜 캐나다하고 관계가 나빠졌었냐면 기억하시겠지만 트럼프 일기 때 반화웨이 동맹 만들어가지고 중국 화웨이 엄청 공격했었잖아요. 그래서 화웨이의 멍완저우, 예, 부회장을 미국이 체포를 하는데 캐나다 공항에서 체포를 해가지고 캐나다가 미국 그, 그 저기 뭐야 가택연금을 시켰거든요. 그때 그것 때문에 중국하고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당시 트뤼도 총리가 그렇게 미국에 협조를 했죠. 근데 그 당시는 사실 원래 캐나다와 미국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
끈끈하니까.
근데 이제 지금은 물론 달라졌습니다만 아무튼 그때 이후로 음.
예, 예전엔 동생 취급을 해주다가 지금 하인 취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 입장에서 나도 클 만큼 컸는데 어?
그렇죠.
이대로는 나도, 나도 안 살아 하는 마음을 쥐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형님이 예전처럼 돈도 팍팍 대주고 어? 무기도 막 대주고 막 이렇게 적극적인 지원을 해줘가면서 매겨 살려가면서 할 때는 형님인데 이제는 뭐 돈은 돈대로 다 달라 그러고 없는 살림 내놓으라 그러고 심지어 너 쓰던 집도, 집도 비우고 나가 내가 쓸 거니까 이러고 있는 게 무슨 형님이냐고.
그렇지.
그때부터 멱살 잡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사실 캐나다가 별로 국방력에 신경을 안 썼던 이유가 딴 게 아니고 미국이 그냥 알아서 다 지켜주는 분위기였으니까 그냥 거기에 묻어갔거든요, 캐나다도. 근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묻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어차피 지금 북미 관세에 대한 혜택을 생각해갖고 캐나다에 진출했던 기업들은 지금 다 난립니다.
음.
지금 뭐 조금 얘기가 엇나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우리하고 육십조 원 잠수함 사업하다가 독일로 틀어갖고 가는 이유도 육십조 원 잠수함 사업 하려면 지네 나라에 자동차 공장 지어달라는 거예요.
음.
그 현대한테 와갖고 자동차 공장 지어달라는 겁니다. 한 십억 달러 이상 투자해가지고.
아니 한화 잠수함을 사는데 현대한테 자동차 공장을 지어 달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뭐야 그게.
그래서 독일 잠수함 사준, 사준다는 조건으로 지금 폭스바겐이 자동차 공장 지어주겠다고 합의를 봤어요.
어. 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저기서 밀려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카나다도 지금 당장에 미국만 믿고는, 음, 미국만 믿고는 나라 보존하기 쉽지 않겠다 싶으니까 어떻게든 양다리를 걸치기 위해서 중국을 가서 만나는데 이게 의외로 중국 쪽에서 보따리를 좀 풀어주면요. 캐나다 입장에서는 지금 미국하고 선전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 협의에 따라서 만일 카나다가 중국 쪽에 붙으면요. 이유는 바로 중국에 붙습니다.
음.
그리고 이유하고 중국이 붙어가지고 압박을 하게 된다 그러면 남미에서는 먼저 어, 원펀치를 선, 선, 이 선텐을 때려가지고 효과를 봤을지 모르지만 이제 북미 지역, 북유럽 지역 그리고 중국이 연합해가지고 대놓고 다그리를 놓게 되면 어, 미국 입장에서도 매우 곤란한 처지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회담 못지않게 지금 카나다와 중국의 회담도 전 세계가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고, 중국 입장에서는 이미 베네수엘라에서 한번 망신을 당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망신을 당하지 않을 만큼 상당히 탄탄한 준비와 조건들을 내세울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매우 중요한 외교 이슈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중국이 중국한테 다 붙겠네. 모든 나라들이 지금 그렇게 되면.
그렇지. 이제 미국이 저렇게 깡패 짓을 하니까 지금 지구촌에 진짜 사채업자하고 깡패하고 둘밖에 없는 거예요.
어.
힘 있는 애들이.
사채업자가 중국이에요.
어, 중국은 이건 사채고 이 미국 놈은 깡패란 말이야.
<laughs>
그래서 사채업자는 돈을 주고라도 이렇게 꼬시니까 단맛이라도 있는데 이 새끼는 보호비만 뜯어가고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잖아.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지구촌의 선택이 깡패냐 사채업자냐를 놓고 봤을 때 결국에 누구를 선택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어느 쪽이 오래 살아남겠냐. 미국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오래 살아남겠냐, 아니면 시진핑의 중국이 오래, 사, 오래 살아남겠냐, 요 체제를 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음.
트럼프 어차피 이제 임기 절반 지났어요.
음. 음.
그런 상황에서 다음 임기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하면 모든 국가들은 미국이 하는 짓거리를 견디면서 시간 때우기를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럼 트럼프는 그 전에 그린란드 가져갈 텐데.
그러니까 그래서 더 다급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아, 난 베네수엘라만 먹고 끝 해주면 고마운데 트럼프도 그럴 수가 없어요.
그게 아니.
이미 베네수엘라가 체하기 시작했거든. 어저께 얘기 드린 대로 베네수엘라 석유 관련해갖고 어떤 분이 나름 전문가라고 굉장히 장문에 또 그 댓글을 다셨더라고. 아니, 석유가 그냥 단순하게 기름 퍼먹는 거 아니다. 석유를 가공해서 납타도 나오고 그거, 그게 뭐 원유의 뭐 이백 배, 삼백 배 가치를 창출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미국이 왜 하겠느냐. 베네수엘라 석유에서 납타가 안 나와요. 중질유기 때문에. 말 그대로 디젤밖에 안 나온다고, 베네수엘라 석유는. 그 트럼프가 자신 있게 오천만 배럴을 내가 갖다가 국제시장에 풀 거야 라고 얘기했거든요. 오천만 배럴 원유 풀어봐야 돈으로 따지면 우리 돈으로 따져서 한 삼, 사조 원 정도 규모야.
삼, 사조 원 벌겠다고 러시아, 아, 저기, 거기를 쳐들어가 가지고 그 장난질을 쳤다는 거예요. 그거 사갖고, 그 중질유 사가지고 그거 소비해줄 다른 나라도 없어요, 지금. 중질유는 이미 시장 안에서 도태되고 있는 거라고. 우리도, 우리도 나프타를 전 세계에서 세계 사 대로 많이 만들어내는 석유 가공 국가이긴 하지만 베네수엘라 석유는 안 쓴다고. 거기선 납타가 안 나와요, 납사가. 옛날 사람 됐네. 나프타, 납사. 그래서 지금 베네수엘라의 석유만 해갖고 미국 경제를 살릴 수 있다. 또는 이, 또는 뭐 지금에 있는 전환점을 만들 수 있다.
음.
이거 말도 안 되는 트럼프의 착각인 거고요. 트럼프는 진짜 윤석열처럼 위험한 도박을 생각 없이 벌린 거기 때문에 이 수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당장에 지금 나가고 있는 군비가 엄청나게 늘어났잖아요. 트럼프가 내년에 군사비를 오십 퍼센트를 증액을 한대요. 지네가 천조국이면서 오십 퍼센트를 증액하겠대.
에이.
그러면 천오백 조를 쓰겠다는 거예요, 내년에. 그러니까 얘 얘기는 뭐예요? 지금처럼 군사적 확장을 통해갖고 남미고 북미고 북유럽이고 전부 군사적으로 내가 해결하겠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야. 이게 히틀러랑 뭐가 다르냐고. 히틀러가 전쟁하겠다고 어 폴란드 이기니까 아 이제 유럽 다 먹을 수 있다고 하면서 전 국민들을 전부 다 전시동원 체제에 쏟아 넣어놓고 세계 이 차 대전 벌린 거 아닙니까?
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는.
어, 이거 어떻게 해? 그냥 보고만 있는 거야? 그냥?
말려야죠.
누가 말릴 사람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나서 갖고 트럼프, 트럼프한테 너 이러면 안 돼라고 달래줘야죠. 그 역할을 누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면 어, 황금 열쇠 받은 이재명 대통령이 나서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누가 할 수 있나? 아.
아무튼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는 미국의, 미국의 어떤 외교적인 그동안의 어떤 상징성, 세계의 경찰이라든지 민주주의 수호자라든지 또는 세계 자유무역의, 자유무역의 중심, 이 모든 헤게모니를 다 갖다 내던져 버리는 이런 행위였고, 아마도 트럼프는 다시 이 불복할 수 없을 만큼 미국을 변화시켜 봐갖고, 아, 이런데도 민주당 뽑을 거야?
음. 음.
나 말고는 대안 없어, 앞으로 미국은. 뭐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이러는 게 아닌가 싶을 만큼 매우 무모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한 일, 이 주 정도 더 지켜보면 어, 방향성이 나올 걸로 보이니까 우리도 조심하면서 네, 예, 지금 있는 상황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